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점 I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일 때 사각형 디비씨의 넓이를 구하면 그랬네요. 자, 얘는 얘를 밑변으로 보고 얘를 높이로 보면 이 둔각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고요. 얘를 밑변으로 보고 얘를 높이로 보면 또 요 조그만 둔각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고요. 얘를 밑변으로 보고 얘를 높이로 보면 자, 여기 밑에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걸 다 더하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오겠죠? 자, 그러면 구 점 팔 곱하기, 자, 얘는 내심에서 우리가 그림은 좀 웃기지만 이 내심의 기본적인 성질, 이 반지름이 모두 같은 거죠. 따라서 여기 육 점이면 여기도 육 점이 여기도 육 점이라고 놓을 수 있죠. 육 점 이 나누기, 그죠? 마찬가지로 밑변 사, 또 높이 육 점 이 나누기, 그죠? 마찬가지로 밑변 높이 육 점 이 나누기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육 점 이 나누기는 모두 다 삼 점 일이니까 자, 이렇게 한 번에 분배 법칙을 써서 거꾸로 써서 삼 점 일을 한 번에 곱한다고 생각하고 미리 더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걸 곱하면 아까 이것과 같은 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미리 더하면 이십사 점 일에서 구 점 팔 더하면 삼십삼 점 구죠. 그럼 삼십삼 점 구 곱하기 삼 점 일 하면 답이 나오겠습니다. 이십칠죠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백일인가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백오 점 공구 나옵니다. 정답 오 번이 되겠네요.